소나타의 컨셉트카로 소개했던 르필루즈의 얼굴을 이 친구가 달고 나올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컨셉트카 비전 T가 공개될 때만 해도 그저 컨셉이라고만 생각했는데요. 이천이십 년 등장한 투싼의 사 세대 모델은 과거 이 세대 투싼 아이엑스 때의 파격을 다시 한번 재현하듯 컨셉트카의 비현실적인 생김새를 거의 그대로 양산해내면서 파격을 넘어 충격적인 모습으로 등장했어요. 가장 먼저 시선을 사로잡는 건 전면부의 엘이디 주간주행등. 램프와 그릴의 경계를 모호하게 만드는 디자인은 그간 다양한 브랜드를 통해 경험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과감한 사례가 아닐까 싶은데요. 다른 형제들처럼 메인 헤드램프가 범퍼에 분리되어 있는 형태였지만 이게 워낙 눈에 띄다 보니 모든 빛이 다 여기서 나오는 것만 같아요. Parametric 듀얼로 명명된 이 디자인은 그릴의 패턴 중 일부를 주간주행등 및 방향지시 등으로 활용하는 재치있는 디테일로 일체감을 높임과 동시에 한번 보면 잊혀지지 않을 만큼 강렬한 인상을 만들어냈습니다. 불이 꺼져 있으면 대체 어디부터 램프고 그릴인지 분간이 안 될 정도예요. 이제 보니 벤츠의 전기차 이큐씨나 도요타의 크로스오버 벤자랑 구성이 좀 비슷하네요. 측면도 전면부의 날렵한 분위기를 그대로 이었고 기하학적인 휠 디자인과 앞서 출시된 칠 세대 아반떼와 마찬가지로 물오른 금형 기술을 과시하듯 조각품을 연상케 하는 과감한 측면 캐릭터 라인으로 역동적인 분위기를 뽐냈습니다. 뒷모습도 가로로 길게 이어진 엘이디 램프가 존재감을 끌어올렸고 조각칼로 파낸 듯한 패턴을 추가해 전면부와 통일감을 줬어요. 개인적으로 오래전 타던 토스카 푸조의 펠린룩이나 지금은 사라진 사브의 테일램프가 스쳐 지나가더라고요. 램프를 최대한 위로 끌어올리면서도 후방 시야를 확보해야 했기 때문에 엠블럼을 후면유리 안쪽에 새겨넣는 재미있는 마무리도 인상적이었습니다. 리어 와이퍼를 상단 스포일러에 숨긴 것도 후면부를 더욱 깔끔하게 만드는 디테일이었어요. 모범적인 형제들 사이에서도 언제나 엇나가는 녀석이 하나는 꼭 껴있듯 다른 에스유브이 라인업과는 다른 이 투싼만의 독특한 개성을 자랑했습니다. 이왕 엇나간 거 끝까지 개성있게 갔으면 좋으련만 방향지시 등을 범퍼 아래 집어넣는 것으로 일말의 죄책감을 덜고자 한 것은 너무나도 아쉬운 지점이었지만요. 디자인에 대한 소비자들의 반응 역시 투싼 아이엑스 때와 비슷했습니다. 전세계 그 어떤 에스유브이보다 미래지향적이라며 환영하는 반응이 있는 반면 징그럽다며 거부감을 드러내는 반응도 적지 않았어요.
실내 역시 첨단 감각이 물씬 느껴졌습니다만 예리하고 공격적인 분위기의 외관에 비해 한결 차분하고 정돈된 분위기였습니다. 자동차의 실내라기보다는 잘 정리된 방에 들어와 있는 느낌이랄까요? 탑승객을 부드럽게 감싸는 wrap around 디자인으로 공간감이 두드러졌고 화사한 내장 컬러와 ambient light로 약간의 고급감을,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화면을 낮게 배치하면서 대시보드 상단을 평평하게 다져 전방 시야도 쾌적했어요. 길게 연장된 에어 벤트는 단순히 모양만 낸 것이 아니라 마치 무풍 에어컨처럼 은은하게 바람을 뿜어 실내 온도를 조절해주는 diffuse 기능을 갖췄습니다. 예전에 쌍용 체어맨 더블유에도 비슷한 기능이 있었죠. 십 점 이오 인치 인포테인먼트 모니터, 버튼 및 공조장치는 모두 터치식으로 구성했습니다. 마치 하나의 패널로 이루어진 듯한 깔끔함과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것은 좋지만 지문도 잘 남고 왠지 원가 절감스러운 느낌이 드는 건 저만의 생각은 아니겠죠. 그래도 아예 모니터 속에 넣어버려서 여러 단계를 거쳐야 하는 방식보다는 조작 편의성 면에서 이게 나아 보이기도 하네요. 여기에 여덟 개 스피커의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스마트폰만으로 차량을 이용할 수 있게 하는 디지털 키, 내비게이션 무선 업데이트 같은 각종 첨단 사양과 직접 타지 않고도 차를 앞뒤로 움직일 수 있는 원격 주차 보조 시스템이 도입되는 등 상위 라인업과 맞먹는 고급 사양이 대거 투입됐습니다. 다만 운전자 없이 차량을 움직이기 위해 전자식 변속 버튼이 도입됐는데 낭비되는 공간을 활용해 수납 공간을 조성하고 실내를 더욱 깔끔하게 만들어주는 것은 장점이었지만 버튼의 크기나 누르는 방식이 거의 같아서 주차나 출차 등 변속기를 보지 않고 전후진을 반복하는 상황에서는 보통의 레버식보다 불편했습니다. 당시에도 열띤 토론이 일어날 만큼 호불호가 크게 갈리는 방식이었고 지금은 불편하다 쪽으로 명확하게 기울면서 결국 현대차도 피드백을 수용했죠. 무엇보다 공간에 대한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당시 아웃도어 레저의 트렌드로 급부상했던 차박을 키워드로 여러 편의 광고를 선보인 것만 봐도 공간을 이 모델의 가장 큰 특장점으로 내세웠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최신 삼 세대 플랫폼을 적용하면서 전장이 무려 백오십 밀리미터나 늘어났고 휠베이스도 팔 센티미터가 넘게 늘어나면서 이제는 컴팩트라고 부르기에 애매할 정도로 차가 반체급 가까이 커졌어요. 덕분에 앞좌석과 뒷좌석, 적재 공간까지 과거 싼타페 못지않은 수준의 넉넉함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등받이를 접으면 방석이 함께 내려가 완전히 평평한 적재 공간이 만들어지는 다이브 방식의 뒷좌석 시트를 탑재한 것은 이 모델의 분명한 세일즈... 어? 왜 이렇게 익숙하지? 이 밖에 하위 트림의 계기판은 인테리어의 맥을 끊어놓는 쇠말뚝 같았습니다. 기능면에서는 전혀 아쉬움이 없지만 넥카라를 씌워놓은 것 같은 하우징과 마이티에나 들어갈 법한 이 디자인은 납득하기 어려웠어요. 저도 어중간한 디지털 계기판보다는 차라리 아날로그 계기판을 선호하는데 어, 이건 좀...
Powertrain은 개선된 이 점 영 리터 디젤 엔진과 일 점 육 리터 가솔린 터보 두 가지를 우선 제공, 변속기는 직전 그대로 팔 단 자동, 건식 칠 단 디씨티가 맞물렸습니다. 사륜구동 H트랙은 험로 주행 시 노면 상태에 맞게 구동력을 배분, 탈출에 도움을 주는 Auto Terrain 모드가 추가됐고 삼 세대 플랫폼의 특징 중 하나인 낮은 무게중심으로 전반적인 주행 안정성이 눈에 띄게 향상됐다는 평가를 받았어요. 그 사이 디젤 powertrain의 인기가 급격하게 식어버리면서 주력은 가솔린으로 바뀌었죠. 업그레이드된 스마트 스트림 일 점 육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은 현대차가 세계 최초로 개발한 씨브이브이디 기술이 반영돼 차가 더 크고 무거워졌음에도 더 나은 효율을 제공했어요. 그래도 뛰어난 효율을 선사했던 종전의 일 점 육 디젤 엔진의 삭제는 조금 아쉬웠는데 그 아쉬움은 모두가 고대하던 가솔린 하이브리드가 채워졌습니다. 앞서 싼타페 하이브리드를 통해 먼저 선보인 일 점 육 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탑재, 합산 출력 이백삼십 마력 삼십오 점 칠 킬로그램 포스미터의 토크를 발휘해 이 점 영 디젤을 상회하는 쾌적한 성능을 제공했어요. 전용 육 단 자동 변속기가 결합돼 디씨티의 울컥임으로부터 자유로운 데다 하이브리드 특유의 부드러운 주행감에 뛰어난 연비까지 제공하면서 디젤은 그냥 싫고 가솔린은 디씨티와 연비 때문에 망설여지던 소비자들을 단박에 사로잡았죠. 이 밖에 각종 전용 사양으로 내외관을 좀 더 스포티하게 꾸민 N라인 모델도 함께 추가됐습니다. 단순히 범퍼와 휠의 모양만 수정한 것이 아닌 라디에이터 그릴과 그 안에 자리한 램프의 디테일까지 수정한 나름 성의 있는 구성이 돋보였어요. 다만 강력한 powertrain으로 무장해 일반 모델과 차별화했던 소나타 N라인과는 다르게 일반 사양과 동일한 powertrain만 제공되는 단순히 디자인 패키지로만 운영한 것은 약간 아쉬움이 남는 구성이었습니다. 소나타와 마찬가지로 이 점 오 리터 터보 powertrain 탑재됐다면 생김새에 어울리는 역동적인 주행감을 선사했을 텐데 말이죠. 이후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진행된 연식 변경에서는 폰 커넥트 시스템을 활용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 오디오, 후방 카메라와 버튼 시동 스마트키 등 소비자 선호도가 높은 편의사양들을 기본 적용하고 일열의 이중접합 유리를 추가하는 등 상품성을 개선했습니다. 이 밖에 동명의 어드벤처 게임을 원작으로 한 영화 언차티드의 피피엘을 진행한 기념으로 전용 휠과 사이드 스텝 등 오프로드 이미지로 꾸민 커스터마이징 옵션 어드벤처 패키지를 제공하기도 했어요. 한편 주력 시장인 북미에서는 이 투싼을 기반으로 만든 소형 픽업 산타크루즈를 선보였습니다. 픽업 트럭의 본고장 북미에서는 다양한 브랜드에서 온갖 종류의 픽업 트럭을 쏟아내는데요. 세단과 에스유브이, 트럭을 모두 커버하는 다목적 차량으로 이 픽업 트럭을 이용하고 있는 만큼 시장의 크기가 방대하고 스타일과 운행 환경에 맞게 크기부터 차체 구조까지 다양한 픽업들이 등장해 소비자들에게 어필하고 있습니다.
두꺼운 강철 프레임을 품고 본래 목적에 충실하게 발전한 트럭들이 주류를 차지하고 있지만 틈새를 노려 아예 승용 설계를 접목해 레저와 범용성에 초점을 맞춘 모델들이 등장하기도 했죠. 준대형 에스유브이 파일럿과 플랫폼을 공유하는 혼다의 픽업 리지라인이 대표적입니다. 차를 좀 아시는 분이라면 아예 세단을 기반으로 만든 오래전 기억 속의 포니 픽업이나 호주의 명물인 유트가 함께 떠오르실 거예요. 아시다시피 트럭이라는 차량의 성격상 높은 하중과 뒤틀림에 불리한 일체형 모노코크 설계는 적합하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모든 트럭들이 크고 무거운 짐을 싣고 거친 길을 누벼야 하는 것은 아니죠. 리지라인은 투박한 기존 트럭들 사이에서 눈에 띄는 스타일과 편의성, 상대적으로 뛰어난 유지비로 나름 의미 있는 성과를 만들어냈습니다. 북미 시장에서 나름의 입지를 구축한 현대차에게도 이 픽업 라인업의 부재는 여간 신경 쓰이는 일이 아니었을 겁니다. 하지만 막상 진출하고 싶어도 변변한 body on frame 라인업 하나 없고 철옹성이나 다름없는 미국 빅쓰리의 픽업 트럭, 굳건하게 자리잡은 일본 브랜드조차 만만치 않기 때문에 정통 픽업 시장에 뛰어드는 건 아무래도 무리겠죠. 그래서 리지라인의 선례를 참고했는지 지난 이천십오 년 디트로이트 모터쇼에서 동명의 크로스오버 컨셉트카를 선보여 간을 받고 좋은 반응을 얻자 내친 김에 픽업 트럭 시장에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이렇게 이천이십일 년 정식 출시된 소형 픽업 산타크루즈는 에스유브이 투싼보다 더욱 공격적인 인상에 북미에서 팔리는 그 어떤 트럭들보다 날렵한 생김새를 갖춘 모델로 탄생했습니다. 국내에서는 산타크루즈라는 이름 때문에 싼타페를 기반으로 만든 것이 아니냐는 추측을 하기도 했는데 그냥 이번에도 미국의 도시 이름 산타크루즈에서 따온 것일 뿐 별다른 의미는 없는 듯하네요. 생긴 것만 봐도 짐작되시죠? 트럭으로서의 역할보다는 패션카의 성향이 짙은 모델입니다. 그래도 에스유브이 투싼의 장점과 함께 픽업 트럭들의 디테일을 충실하게 이식해 나름 실용성을 갖췄고 사륜구동 옵션과 최대 이 점 이 톤의 견인력, 자연흡기 이 점 오 가솔린, 이 점 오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에 각각 팔 단 자동, 팔 단 습식 디씨티를 맞물려 생김새에 어울리는 경쾌한 성능도 제공했어요. 비슷한 시기 포드 매버릭 같은 뉴페이스들이 등장해 견제를 당했지만 픽업 시장에서는 아예 없다시피 한 브랜드 value에도 불구 월평균 삼천 대가량 판매되며 존재감을 내비치는 데는 성공했습니다. 예전 무쏘 스포츠부터 쌍용의 픽업 트럭 시리즈를 에스유브이처럼 레저용으로 사용하는 소비자들이 은근히 많다는 것을 떠올리면 우리나라에서도 수요가 좀 있을 것 같은데 북미 시장에 한정돼 있는 게 좀 아쉽긴 하네요. 가능하다면 국내 시장에서도 만나볼 수 있길 바라봅니다. 출시 삼 년 후인 이천이십삼 년에는 페이스리프트 모델 더 뉴 투싼이 출시됐습니다. 기존의 powertrain은 그대로 유지했고 외관의 디테일과 인테리어 디자인을 개선해 경쟁력을 끌어올린 모델이었어요. 운 좋게 현대에서 차를 내어주셔서 이 달라진 투싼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볼 수 있었는데요. 제가 타본 모델은 일 점 육 가솔린 직분사 터보 엔진에 칠 단 디씨티가 적용된 사양으로 최상위 등급인 인스퍼레이션 트림에 사륜구동을 제외한 모든 옵션이 포함된 차량입니다.
직전 모델의 미래지향적이면서도 무시무시해 보이는 디자인은 거의 그대로 유지됐지만 날카로운 삼각형 그래픽들을 이번에는 사각형으로 수정하면서 한층 강인해 보이는 인상으로 거듭났습니다. 덕분에 직전 엔나인과 유사한 분위기를 풍겼어요. 주간주행등과 분리되어 있던 방향지시등이 이제는 multifunction으로 바뀌면서 시인성이 상당히 좋아진 것도 달라진 부분이죠. 이 밖에 직전 모델도 그랬고 리어 램프는 엘이디 타입과 벌브 타입 간의 격차가 아주 크더라고요. 웬만하면 익스테리어 패키지는 넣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변화는 실내에 집중됐습니다. 현대차의 차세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일명 씨씨엔씨가 적용되면서 같은 차가 맞나 싶을 정도로 정말 천지개벽 수준으로 달라졌어요. 두 개의 십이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는 운전자를 향해 완만하게 휘어 있어 밝은 대낮에도 시인성이 좋았고 운전자와 가까워지면서 안 그래도 커진 화면이 더욱 크게 느껴졌습니다. 최신 오티티를 지원하는 미디어 기능뿐만 아니라 카메라 화면을 볼 때 특히 좋더라고요. 순정 내비는 스마트폰 내비 앱의 실시간 안내와 비교해도 전혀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특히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은 진입, 진출로가 헷갈리는 초행길이나 초보 운전자들에게 도움이 많이 되겠더라고요. 이 밖에 드디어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의 무선 연결을 지원하고 평균 이하의 상품성으로 지적받았던 빌트인 캠도 화질을 개선하고 음성 녹음 기능을 갖추는 등 이제야 애프터마켓 제품을 따로 장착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쓸만해졌습니다. 여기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추가되면서 스포티지와 차별화를 한 것도 이 부분 변경 모델의 경쟁력 중 하나죠. 이런 디테일도 귀엽고요. column식 변속 레버도 체감이 확실한데요. 직전에 버튼식 대비 좋아진 것은 분명하고 낭비되는 공간 없이 무선 충전 패드와 광활한 수납 공간을 조성한 것도 참 센스 있어요. 소나타 디엣지부터 신형 싼타페, 이 투싼까지 여러 차종이 동일한 구성을 갖추면서 참 개성 없어 보이긴 합니다만 딱히 흠잡을 만한 것이 없을 만큼 잘 만들어진 것을 돌려 쓰는 거라 기능 면에서는 아쉬움이 없습니다. 아, 무풍 에어컨 같은 디퓨저 기능은 사라졌네요. 다만 이해가 안 가는 구석들도 있었습니다. 소비자들과 기싸움을 하듯 오히려 더 아래로 내려버린 리어 범퍼의 방향지시등, 스티어링 휠에서 똑 떼다가 만든 듯한 이 현대 로고 스마트키는
도대체 누구 생각이에요? 도대체 누구 대가리에서 나온 거냐고요?
본격적으로 주행에 나섰습니다. 과거 여러 차량의 시승을 통해 경험했던 일 점 육 리터 터보 지디아이 엔진은 그 힘이 넉넉하진 않아도 이 거대한 덩치를 이끌기에 부족하지 않은 성능을 제공했습니다. 개선을 거듭해 궁합을 맞춘 칠 단 디씨티 역시 이질감 없이 맞물렸고 일상 영역에서 매끄러운 가속감을 선사했어요. 준수한 연비는 덤이었고요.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비슷한 가격대의 세단 대비 승차감이 나쁘다라는 것을 당연하다라고 받아들였었는데요. 이제는 동급의 세단과 비교해도 딱히 뒤떨어지지 않을 만큼 승차감이 준수했습니다. 또 과거처럼 부드러운 승차감을 위해 주행 성능을 희생하거나 그 반대의 경우만 있는 것이 아닌 일상에서 충분히 부드러운 감각을 제공하면서도 코너링이 매끄러운 것이 인상적이었어요.
또 한 가지 특징적인 부분은 새로 추가된 지능형 헤드램프였습니다. 일반적인 auto high beam처럼 단순히 상향등을 켜고 끄는 것이 아닌 제네시스 같은 고급차에서나 구경할 수 있었던 multi-beam 기능을 지원해 앞서가는 차나 맞은편 차를 피해 부분적으로 상향등을 조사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써보니 차가 마치 신이 난 듯 아주 적극적으로 하이 빔을 켜주는데요. 웬만하면 하향등만 써도 될 법한 상황에서도 굳이 굳이 하이 빔을 켜서 표지판 하나라도 밝게 비춰주는 게 참 특이했어요. 다만 건식 칠 단 디씨티의 특성은 여전했습니다. 평소 차 막힐 일이 없는 곳에 살다 보니 일상주행에서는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만 서울 시내에 들어서고 가다서다를 반복하는 시내 주행이 계속되니 만족도가 급격하게 떨어지더라고요. 앞에서도 언급했듯 좋다 안 좋다를 떠나서 본인의 운행 스타일에 따라 주행에서의 만족감, 더 나아가 장치의 내구성까지 갈리다 보니 신중하게 선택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디씨티의 장점을 십 분 활용할 수 있는 유럽과 북미 시장이 주력이기에 디씨티를 유지한 것은 이해할 수 있지만 는 사실 제조사 사정이고 그동안의 데이터로 국내 소비자들의 정서를 충분히 파악했을 텐데 아, 심지어 아래급인 코나와 셀토스에도 탑재된 팔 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가지 않은 건 아무래도 아쉽죠. 이 팔 단이라면 성능과 효율 면에서도 디씨티 못지 않을 텐데 말이에요. 덕분에 더 비싼 하이브리드와 싼타페로 눈길을 돌리는 소비자들도 있으니 딱히 손해는 아니겠지만요. 이때 촬영을 도와줬던 제 친구가 바로 그런 소비자입니다. 엘에프를 타던 녀석이 갑자기 투싼에 꽂혀 하이브리드를 뽑았는데요. 덕분에 잠깐 경험해볼 기회가 있었습니다.
오, 뭔데?
풀옵션 모델이 아니어서 하위 모델의 계기판이 들어갔는데 솔직히 말해주기 전까지는 몰랐습니다. 직전 모델의 괴상한 아날로그 계기판보다는 확실히 낫네요. 전용 육 단 자동 변속기의 한결 매끄러운 주행감과 부드러운 승차감, 역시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훨씬 만족스러웠습니다. 엔진이 작동하면 투박한 소음이 넘어오긴 했지만 개입하는 과정은 상당히 부드러워졌어요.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차량 가격에서 무시할 수 없는 차이가 있기에 평균 주행거리를 비롯한 운행 환경과 예산을 고려해 선택해야 하는 것이 맞고, 또 저도 지인들에게 그렇게 권유하고 있기는 합니다만 다 떠나서 단순히 유류비 차이가 아닌 하이브리드가 주는 이 주행에서의 만족감도 무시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이 투싼같이 powertrain별로 주행 특성이 크게 갈리는 경우에는 더더욱이요. 같은 powertrain을 탑재한 싼타페와 스타리아 하이브리드를 비교적 멀지 않은 시기에 경험했는데 두 차량에서는 무난하다 혹은 좀 부족하다라고 느꼈던 파워가 이 투싼 하이브리드에서는 아주 알맞는다고 느껴졌습니다. 공차 중량이 훨씬 가벼우니 몸놀림이 가뿐한 게 일 점 육 터보와는 또 다른 매력이 있더라고요. 그래도 겉에서 보기에 하이브리드임을 알 수 있는 포인트가 있었으면 좋았겠는데 일반 가솔린 모델과 외관상의 차이가 전혀 없는 것은 개인적으로 아쉽다고 느껴졌습니다. 심지어 흔하디 흔한 레터링 한 조각도 없어요. 하이브리드 모델은 과하다 싶을 정도로 꾸몄었던 과거를 떠올리면 초심을 정말 확실하게 잃었네요. 전용 컬러나 하이브리드 전용 휠이라도 넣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말이에요.
사 세대 투싼은 시선을 단박에 사로잡는 파격적인 스타일과 더욱 넉넉한 공간, 생김새에 걸맞는 온갖 첨단 장치를 휘감아 이번에도 죽음의 층인 젊은 소비자들을 사로잡을 만한 상품성으로 무장했습니다. 풍부한 주행보조 장치와 넉넉한 안전사양도 싼타페 수준이었고 가격도 싼타페 수준이었죠.
뭐라고요?
이왕이면 하이브리드, 이왕 옵션 몇 개를 더 넣다 보면 싼타페가 아른거리기 때문에 잔고 끝에 상위 모델을 사서 오래 타는 것을 선택하는 소비자들이 적지 않았어요. 그래도 이름값은 여전했죠. 사전계약 첫날에만 무려 일만여 대가 계약됐고 매월 평균 사천여 대가량 판매되면서 투싼의 저력을 보여줬습니다. 다만 범퍼 아래로 내려온 깜빡이의 스노우볼인 걸까요? 영원한 라이벌 신형 스포티지 등장 이후 왕좌에서 내려와야 했지만요. 지금까지 더 이상 컴팩트라고만 부를 순 없는 현대차의 간판 에스유브이 투싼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지금의 글로벌 브랜드 현대차를 있게 하는데 혁혁한 공을 세운 모델이죠. 출시 이래 올 이천이십사 년 이월까지 글로벌 누적 판매량 무려 구백만 대를 넘으며 천만 대를 목전에 두고 있는데요. 워낙에 친근하다 보니 별로 관심을 갖지 않았던 상대가 알고 보면 참 대단한 경우가 있는데 이 투싼 역시 그런 경우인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오히려 형님 싼타페보단 투싼이 현대차의 대표 에스유브이로 불리기에 더 어울리는 차가 아닐까 싶네요. 개인적으로 사 세대 모델은 이제 도로 위에서 꽤나 흔하게 보이는데도 아직도 볼 때마다 깜짝깜짝 놀랄 만큼 디자인이 파격적인데요. 덕분에 후속 모델의 디자인이 참 궁금해집니다. 투싼 아이엑스의 파격 이후 단정해졌던 삼 세대처럼 다시금 보수적인 디자인으로 회귀할지 아니면 더 큰 충격을 선사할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네요. 그럼 다음에도 흥미로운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사소하지만 궁금한 자동차 이야기, 멜론머스크였습니다.